갈등의 근원이 과연 무엇인가? 어, 누군가의 생각과 행동을 막거나 방해하고자 하는 태도와 행동인데, 이 대립구도를 만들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차이에 대한 갭을 내가 너무나 크게 인식하지 않으면 대립구도가 일어나지 않고, 대립구도를 만들지 않으면 당연히 갈등은 일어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종교가 다르다고, 종교적 견해가 다르다고 해서 꼭 갈등이 생기는 건 아니죠. 이슬람교와 기독교, 천주교 신자 얼마든지 공존할 수 있습니다. 불교 신자, 기독교 신자 얼마든지 공존할 수 있어요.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종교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존중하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나만이 옳다, 나만이 가지고 있는 인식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상대방 인식의 갭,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아주 많, 아주 많은 부분에 있어서 갈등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조직에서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조직은 여러 가지 갈등이 존재하는 부분에 있어서 인식의 문제로 갈등이 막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갈등의 유형은 사실 조직에서 구성원들의 개개인별로 보게 되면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개인 내부적인 거, 뭐 굳이 제가 용어상으로 만들면 이 자아 갈등이다 이렇게 되겠죠. 내 안에서의 내적 갈등이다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는 개인 간의 갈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대인 갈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부분들은 개인들이 각자가 소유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차이로 인한, 그러니까 가치관의 경험들 이런 부분의 차이로 인한 갈등이고, 세 번째가 조직과 개인 간의 갈등인데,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탐리서치라는 회사에서 천 명을 대상으로 갈등을 주제로 조사를 했는데, 가족관계와 조직관계를 보는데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족관계에서 누구랑 갈등을 자주 겪느냐 봤더니 배우자가 이십이 퍼센트, 자녀가 십이 퍼센트, 어머니가 십 퍼센트, 형제자매가 구 퍼센트였습니다. 재밌는 거는 연령이 높을수록 자녀와 갈등이 많았고, 연령이 낮을수록 부모와 갈등이 많았겠죠. 대략 예상이 된 도시죠. 또 부부간의 갈등이 가장 높은 세대는 사십 대로 역시 평균 이 연령이 사십 대 중반이라는 이 통계가 이 부분에 대한 아주 합리적인 근거를 제시하는데, 또 소득이 높을수록 배우자랑 갈등이 많았고 소득이 낮을수록 자녀의 갈등이 많았다. 어, 조직관계에서는 직장생활에서는 누구랑 갈등이 많았을까요? 당연히 상사가 이십이 퍼센트, 동료가 십사 퍼센트, 부하가 육 퍼센트, 에, 타부서가 한 육 퍼센트 됐는데 뭐 갈등이 없다 이십칠 퍼센트도 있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연령과 갈등이 반, 반비례한다는 거죠. 연령이 높을수록 갈등이 줄었다. 물론 이거는 아마 직급이 높아질수록, 연령이 높아질수록 상사가 받아들이는 갈등에 대한 부분의 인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럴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상사는 갈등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이제 연령이 낮은 분들은 이제 갈등으로 생각한다.
어, 토마스 킬만이라는 그 갈등관리 이제 연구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섯 가지 모형이 있는데, 첫 번째가 회피, 두 번째가 경쟁, 세 번째가 순응, 네 번째가 타협, 다섯 번째가 제휴인데, 어, 회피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많은 사람들이 또 하는 선택을 보이죠. 아예 그냥 피해버리는 겁니다. 비단정적이고 비협력적으로. 경쟁은 어떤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단정적이지만 비협력적인 것이고, 순응은 그냥 다 받아들이고 갈등을 이제 본인의 이제 목표를 포기해버리는 거죠. 네 번째는 상호간의 타협점, 중간 지점을 찾는 것인데, 가장 바야흐로 좋은 부분들은 양 당사자가 상호간의 관심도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협력하고 조정하는 부분인데, 미국의 소냐 루보머스키라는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정말 행복해지려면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대인관계 회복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개인의 행복에 영향을 끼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의 강영진 교수라는 한양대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등을 잘 대처하는 게 행복도에 영향을 주는데, 그 해소 과정에서 어떤 뭐 느끼는 쾌감이라든가 안도감, 자유감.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중에 회피할 것이냐, 순응할 것이냐, 뭐 어? 투쟁할 것이냐, 아니면 제휴할 거냐, 타협할 거냐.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타협점을 넘어서 제휴의 과정을 가냐. 이것이 감정과 행복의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갈등과 행복은 사실 동전의 양면이 아닐까 이렇게 싶고요. 저는 주요한 핵심은 결국 인간관계였다. 인간관계 회복이 나의 행복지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마무리 지면서 이 말씀 좀 드릴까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도 참 여러 다양한 삶을 살고 정말 질풍노도의 삶을 살고 왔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만 명의 허접한 사람 인맥보다 한 명의 제대로 된 친구가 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여기서 이 소크라테스의 핵심은 뭐냐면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해라. 결점을 지적해주고 조언을 해주되 거기서 친절할 수 있는 것. 결국 인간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Philosophy, 철학과 인문학을 얘기하면 어원은 philosophy가 사랑이죠. sophy는 지혜랍니다. 그래서 보통 지혜를 사랑하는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렇게 마무리 짓게요. 지혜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랑하면 지혜로워진다. 그래서 모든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